살 안 찌는 두바이 쫀득쿠키 만들기. 안녕하세요, 리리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너무 먹고 싶은 두바이 쫀득쿠키 다이어트식으로 만드는 방법 가져왔습니다. 근데 망했어요. <laughs> 여튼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만들어줄 건데 이 피스타치오 껍데기를 다 까줄게요. 여기서 피스타치오 까는 게 힘들다 여기실 수 있는데 이건 아무 일도 아니에요. 구백 그램을 샀거든요. 근데 다 까니까 오백 그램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깐 껍데기를 봉지에 넣었는데 저 봉지가 삼백 그램이거든요. 근데 꽉 차요, 꽉. 차이 보세요, 차이. 아우, 정말 비싸다 비싸. 그럼 일단 갈아줄 건데 우리 집 믹서기는 진짜 개 구려가지고 잘 안 갈리거든요. 그래서 우유랑 꿀 좀 넣어주고 갈아줄게요. 근데 이게 바로 잘 갈리는 게 아니라서 좀 이제 우유 넣고 꿀 넣고 또 이렇게 반복 한 열 번 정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갈다가 또 걸리거든요. 그러면 그냥 젓가락으로 대충대충 여러 번 희적희적 해주면 됩니다. 뭐 해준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좀 갈려있어요. 갈려있으면 끝이에요. 근데 막 엄청 곱게 갈린 건 아니에요. 그냥 대충 좀 갈렸다 싶으면 그때 먹으면 됩니다. 이제 카다이프를 만들어줄 건데 저는 현미 월남쌈이랑 제로슈가 시리얼 써줬어요. 원래는 소면을 쓰는데 챗지피티가 소면은 살 많이 찐다고 저거 두 개 대체시켜줬고요. 근데 현미 월남쌈이 양이 좀 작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시리얼 더 추가해준 겁니다. 시리얼은 같이 구워줄 필요 없는데 그냥 좀 구워줬어요. 근데 굽는데 안에 초콜릿이 같이 녹더라고요. 그 써준 거는 이겁니다. 가지고 왔는데 좀 양이 작아가지고 좀 더 추가해줬고요. 그리고 같이 조사줄게요. 조사주고 스프레드랑 섞어가지고 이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고, 그럼 만드는 동안 제 다이어트 가치관에 대해 한번 설명해볼게요. 제 다이어트 가치관은 이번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현명하게 먹으면서 뺄 수 있을 때 확 빼자입니다. 현명하게 뭐 갈비탕을 먹어도 밥 이분의 일, 국물 안 먹고 당면 안 먹고 고기만 먹는 것처럼 뭐 샌드위치가 먹고 싶으면은 점심때 사분의 일 정도 먹고, 치킨이 전날 밤 너무 먹고 싶어요. 그러면 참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어, 닭강정이라도 뭐 한두 개 먹던 이렇게 하는 게 제 가치관인 것 같아요. 물론 확 빼려면은 뭐 탄수 안 먹어야 되죠. 근데 전 탄수가 없으면 또 안 된다 생각해요. 제 다이어트 방식이 맞지도 틀리지도 않지만 지금 제 다이어트 방식으로 제가 살이 잘 빠지고 있어요. 뭐 정체가 오기도 하고 뭐 먹고 다음날 찌기도 하고 붓기나 이런 게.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틀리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맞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지금 제 방식을 좀 고수할까 싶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아무튼 만든 속을 좀 먹어봐야겠. 제가 꿀 한 스푼 넣었잖아요. 근데 달 줄 알았어요. 근데 달지 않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좀 당황스럽기도 좋기도 했어요. 그럼 이제 차전자피로 겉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부터 망했어요. 망했다고. 제가 차전자피에 대해 알지 못하고 막 만든 게 제 잘못이었습니다. 보세요. 뭐예요? 팥이에요, 팥? 아이고 진짜. 전 얘가 쫀득쫀득할 줄 알았는데 쫀득쫀득이 아니라 땅땅 쫀득, 땅땅 쫀득. 뭐 붙지도 않아요. 보세요. 뭐 붙으면 모를까. 그냥 꾹꾹 눌러야지 애가 퍼져요. 보시면 붙지 않습니다. 떨어져요. 뭐예요? 서로 뭐 남이에요? 뭐 남이죠 뭐. 여튼 근데 뭐 어쩌겠어요. 만들어야지. 안 붙어서 계속 꽝꽝꽝 하고 있어요. 실성한 제 모습 보이시나요?
뭐예요 이게? 똥이죠. 똥입니다 이건. 솔직히 똥이에요. 하지만 전 이거 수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. 겉에를 단백질 쉐이크 가루로 묻히면 좀 나아질까 싶어서 했는데 그냥 색깔 바뀐 똥이었습니다. 색깔 바뀐 똥이에요. 근데 어쩌겠어요. 또 만들어야지 아까운데. 그래서 그냥 붙지도 않는 거 꾸역꾸역 꾸덕꾸덕 눌러가지고 만들어줬고요. 똥 자꾸 말씀해서 죄송한데 진짜 이상해요. 그래서 가루를 했거든요. 근데 제 멘탈이랑 제 돈이 함께 힘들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. 혼란스러워서. 근데 또 비주얼은 나쁘지 않죠. 같이 놓아줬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저 뒤에 속들을 어떡해요? 근데 저 속 아빠가 다 먹었습니다. 남은 거 어떡해요? 버려야죠 뭐. 그래도 한번 먹어는 봐야겠죠. 좀 기대는 했어요 솔직히. 근데 아무 맛도 없습니다. 차전자피 맛도 안 나고요. 비주얼 보세요. 비주얼 나쁘지 않은데 나쁜 듯 하죠. 애매모호해요. 솔직히 맛, 맛 없어가지고 단백질 쉐이크에 좀 넣으면 괜찮겠지 했는데 더 맛대가리 없어졌습니다. 맛대가리 없고요. 니 맛 내 맛도 없고요. 진짜 제가 요리하면서 실패해본 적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진짜 제가 실패한 요리 중에 두 번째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속은 맛있겠지 하고 좀 먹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실패예요, 실패. 저는 베이킹은 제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. 하하, 그냥 목메이니까 저당 콩두유 마셔주고 끝낼게요. 그래도 저의 조망한 다이어트식 두바이 쫀득쿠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 실패했지만 다음에 또 만들면 그때는 제가 공부할 거니까 성공할 거라고 생각해요. 여튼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. 그러면 제가 팔십구 킬로그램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할게요. 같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